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베풀었고 그 외에는 다른 누구에게 세례를 베풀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하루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그 분열된 소식을 듣고 이제 편지를 쓰게 됐는데, 그 편지의 내용들을 보면 어느 정도 바울의 마음을 이제 느낄 수 있게 되는 것 같은데, 바울은 자신이 사랑하는 영적 자녀들이 올바르지 못한 삶의 모습을 통해서 매우 화가 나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바울은 일단 자신을 이제 예로 또 이제 설명을 하게 되는데, 그것은 복음이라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섬기며 따르는 것인데, 어떻게 하나된 그리스도에서 네 개의 파벌이 나올 수 있는지 되물어보는 것이에요. 그리고 바울은 바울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도 아니고 바울의 이름으로 세례를 준 것도 아닌데 어떻게 바울을 따르고 섬기는 자들이 생긴 것이, 생겨나는 것이 이게 말이 되냐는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자신도 다행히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세례를 베풀지 않은 것에 대해서 이제 감사까지 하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음, 바울은요, 이렇게 자기 자신을 다시 소개합니다. 자신이 이제 하고 있는 그 사역들을 다시 이야기를 하는데, 그건 뭐냐면 자신은, 바울 자신은 세례를 베풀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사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바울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스펙이나 어떤 그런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옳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 중에 바울 자신이 드러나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드러나야 되기 때문이라는 거죠. 절대 바울 자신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게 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특히 목회자나 선교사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요, 늘 깨어서 조심해야 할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자신이 높임을 받거나 자신의 인기를 얻거나 또한 자신을 맹목적으로 따르는 자들을 이제 챙기거나 만들거나 하는 일들은 절대로 멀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통해 자기 자신이 드러나는 그 순간, 자신뿐만 아니라 내가 속해 있는 그 공동체까지도 영적으로 무너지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심지어 바울은요, 자신이 원했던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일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 안에 일어나자 바울은 매우 당황스럽고 화가 났을 것입니다. 우리도 만약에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도 이 고린도 교회처럼 파가 나 생기며 분열이 일어났을 때는요, 자신이 속한 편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요, 이 공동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임을 강조하고 서로 협력하고 하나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분열된 모습을 회복시키는 일에 열심을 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